김선기 시장님을 비롯한 1,700여 공직자 되돌아보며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제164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가 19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30일간의 회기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회의는 김선기 평택시장, 이희태 평택시의회 의장, 임승근 평택시의회 부의장을 비롯한 평택시 의원 및 관계 공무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도시계획도로 및 중소규모 일반 도로
의사사항을 보고 아무쪼록 이번 정례회도 의회와 집행부 간의 상호 조화와 견제 속에 우리 평택의 발전 방향을 올바르게 제시하는 소중한 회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한 해 동안 우리 시의회에 깊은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시민 모두의 가정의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정례회에서는 의사사항에 대한 보고와 안건 상정을 진행했습니다.
등 시민들의 삶의 질과 행복 지수를 높이기 위한 예산은 소폭이라도 늘렸다는 말씀을 드리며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 설명드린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안건을 제안한 김선기 평택시장은 시정연설을 통해 대규모 사업 촉진, 도시개발 및 정비 가속화, 평생학습체제 등 7가지를 골자로 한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지역 재택 촉진과 함께 새해에는 보령산단 8만 평. 지난 3년간 우리 시는 참으로 많은 일들을 준비하고 가시화하여 실력과 경쟁력을 갖춘 도시로 새롭게 변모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우리 시의 새로운 발전 도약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간다면 시민 모두가 행복한 광역 대도시 평택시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 이철순 기획재정문화국장이 2014년도 예산 편성 방향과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에 대해 제안 설명했습니다.
존경하는 이동장님, 2014년도 재정운용 여건은 세계 32 기증 가능한 사업 28억 원을 예상하였습니다.
아울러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제안한 김인식 운영위원장의 제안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시민 모두의 가정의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1차 본회의에서는 회기 결정의 건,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등 7건의 안건을 상정하고 가결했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번 회기 동안에는 상임위원회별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와
등으로 추진하겠습니다. 한편 권역별 복지
국토 및 지역개발부에는
올해 본격 착수한 권역별 5대 명주반 도로 사업도 우선순위에 따른 재원 배분을 통해 시기에 맞춰 공공일자리 사업의 효율적 운영, 사회적 기업 및 사회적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등의 심사 안건이 오는 12월 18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이현주입니다.